안녕하세요. 백세 건강 처방전입니다. 오늘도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기 위한 실전 건강 정보 전해드립니다. 당뇨약 끊고 공복 혈당이 130에서 95까지 떨어진 70세 할머니가 있습니다. 그분이 3개월 동안 실천한 건 단순했습니다. 운동도 식단도 했지만 핵심은 달랐습니다. 바로 장부터 비우고 몸부터 리셋하는 루틴이었습니다. 이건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대부분은 모르고 지나치는 습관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들으시면 당뇨 관리의 실전 해답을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70세 임순자 어르신은 당뇨약을 10년 넘게 복용해왔습니다. 약을 먹어도 공복 혈당은 항상 130 이상. 매년 병원에서 당화혈색소 수치 보고 한숨을 쉬었고 의사도 약을 더 늘려야 한다는 말을 자주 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 수치로 보면 합병증 위험도 꽤 높아요. 약을 바꾸는 걸 고려해 보셔야겠어요. 그 말을 듣고 어르신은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내 몸을 스스로 바꿔야겠다고요. 약에만 기대지 않고 생활부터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딱 3개월. 공복 혈당은 95까지 떨어졌고 당화혈색소는 정상 수치로 돌아왔습니다. 담당 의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약 안 드셔도 되겠습니다. 생활 관리를 잘하고 계시네요. 그 순간 어르신은 병원에서 눈물이 핑 돌았다고 합니다. 아, 나도 내 몸을 바꿀 수 있구나. 그분이 한 건 딱 4가지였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을 한 컵 마셨습니다. 찬물도 아니고 따뜻한 물도 아닌 속을 자극하지 않고 부드럽게 깨우는 물이었습니다. 자는 동안 말라있던 몸을 깨워주고 공복 혈당이 갑자기 치솟는 걸 막는데도 도움이 됐습니다. 식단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흰쌀밥은 반 공기로 줄이고 단백질은 2배로 늘렸습니다. 삶은 계란, 두부, 생선, 나물 위주로 식사했고 간식은 끊었습니다. 특히 오후 6시 이후에는 물 외엔 아무것도 먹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허전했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매일 저녁 식후 30분 걷기. 처음엔 동네 한 바퀴만 돌아도 숨이 찼지만 계속 하다 보니 걷는 게 습관이 됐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꾸준히. 이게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루틴보다도 어르신이 가장 강조한 건 장이었습니다. 장을 먼저 비우니까 혈당도 내려가더라고요. 이 말이 진심이었습니다. 어르신은 매일 아침 공복에 장엔청 한 포를 드셨습니다. 유산균, 유산균 먹이, 그리고 유산균 대사산물까지 한 포에 들어있는 장 건강 3종 세트를 꾸준히 챙긴 겁니다.
그리고 저녁엔 비움공식, 천연 유래 소화효소와 차전자피가 들어있어서 배도 편안하고 자연스럽게 배변이 됐습니다. 약을 먹어도 잘 내려가지 않던 혈당이 장을 리셋하자 조금씩 변하기 시작한 겁니다. 장내 환경이 좋아지고 소화가 잘 되니 식후 혈당도 안정되고 밤새 속이 더부룩하지 않으니 아침 컨디션도 달라졌습니다. 결국 이 4가지 습관, 아침 물 한 잔, 식단 조절, 식후 걷기, 장 건강 루틴. 어르신은 지금도 매일 실천하고 계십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나는 당뇨 수치가 너무 오래돼서 안 될 거야, 지금 나이에 뭘 바꾸겠어, 이렇게 생각하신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기억해 주세요. 건강은 나이보다 실천입니다. 약보다 습관이고 숫자보다 의지입니다. 생활 하나하나를 바꾸면 몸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오늘도 100세까지 건강하게 백세 건강 처방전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작은 변화가 누군가의 희망이 됩니다.